오늘은 12월 19일입니다. 날씨는 영하예요. 이거는 쪽파예요, 쪽파. 제가 처음 길러본 쪽파. 12월의 쪽파는 이렇습니다. 힌트 파나 봐요?
다발로 한 단이 18,900원. 다발류.
신기하다.
있습니다. 자, 딸기가 반짝 세일로 한 팩에 10,000원, 12,800원에 산 딸기 5분만 잡아가시라고 꽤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딸기 반짝 세일합니다. 한 팩에 10,000원. 자, 지금 딸기 잡아가시면 한 팩에 10,000원의 가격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장 봤습니다. 장 본 거 배달 왔습니다. 3만원 이상 사면은 이렇게 집 앞까지 배달을 해줘요. 너무 좋죠? 제가 장 본 거는요, 파김치에 짜파게티 먹고 싶어서 짜술랭, 원래 짜파게티 먹는데 짜술랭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짜술랭 사왔고, 그다음에 이거는 꽃게탕면이라고 해가지고 자연 건면이에요. 튀기지 않은. 이거 되게 쫄깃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사왔고요. 그 다음에 날씨도 쌀쌀하고 해가지고 수제비 먹고 싶어서 이거 사왔고요. 이거는 어묵이에요. 어묵볶음 해먹고 싶어서 어묵볶음하고 떡볶이 먹을 때 어묵 하나 넣어가지고 먹으려고 사왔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시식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 스파게티 면은 있어가지고 이거 소스. 이거 로제, 저는 토마토 소스만 먹고 이거 로제 안 먹어봤는데 시식했는데 맛있어가지고 샀어요. 이거는 충동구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구운 김. 김은 다 좋아요. 이거 50매 들었고, 돌김. 이거 얼마 줬지? 11,000원? 13,000원? 아무튼 그 정도 준 것 같은데. 그리고 요즘에 좀 막걸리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막걸리 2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란. 계란 두 판. 두 판 샀어요. 계란 제일 만만하잖아요. 뭐 계란 볶음밥도 있고 계란탕도 있고 계란찜도 있고 계란말이도 있고. 좋아요, 계란. 이렇게 샀습니다. 저는 한 5만 원 좀 넘게 들었어요. 별로 산 것도, 아, 그거 샀구나. 이거는 배달 안 시키고 제가 직접 가져온 건데 이따가 저녁에 닭볶음탕 해 먹으려고 샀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5만 원 좀 넘게 들었어요. 그 기분 아세요? 지금 여기 와서 보니까 좀 샀는데 장 볼 때는 아, 별로 산 것도 없는데 맨날 5만 원 넘네 뭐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일용할 양식이 많이 생겼습니다. 별거 없죠. 그냥 시장 본 거 찍어봤어요. <laughs> 그럼 안녕.